제 차의 어, 요 부품의 이름을 mudguard라고 하는데, 글자 그대로 번역하면 어, 진흙바지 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비나 눈이 오게 되면 이 타이어가 회전하면서 진흙이 튑니다. 또는 물도 많이 튀게 되는데 그것이 이 뒤쪽 몸체에 닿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크기가 아주 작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디자인적인 역할밖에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것이 과연 기능을 제대로 할까, 그러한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뒤쪽은 그나마 요만한 크기의 mudguard가 달려 있는데 이 앞쪽에 와보면 그마저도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달 수 있는 mudguard를 구입했고 그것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에서 판매하고 있는 mudguard를 구입했습니다. 에프알이라고 써 있습니다. Front right, 앞쪽 오른쪽에 장착하는 것이고, 에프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쪽 왼쪽에 장착하는 것 같습니다. 함께 동봉되어 왔던 나사와 핀을 이용해서 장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타이어를 이렇게 똑바로 해 놓는 것보다 옆으로 살짝 틀어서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일하기 훨씬 더 쉽습니다. 앞쪽은 아주 간단하게 달았습니다. 요령이라면 공간이 좀 협소하니까 타이어를 이렇게 옆쪽으로 살짝 틀어 놓은 다음에 작업을 하면 그나마 조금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바퀴는 좀 틀어놓고 풀면 되는데 뒷바퀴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입할 때 동봉되어서 배송되어 왔던 이 도구를 가지고 해체를 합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아래쪽에 있는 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핀이 장착되어 있는데 저것은 일자 드라이버로 제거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긴 리무버를 가지고 탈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드라이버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고 저 아래쪽에 핀을 꽂기 위해서 특수 장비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공박스를 뜯어 가지고 바닥에 깔았습니다. 이 핀을 그대로 장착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볼록하게 팽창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바로 장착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두 부분이 분리가 되어서 이 안쪽 부분을 먼저 결합을 한 다음에 마치 주사기처럼 이 뒤쪽을 밀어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단계 작업이 마무리됐고 저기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을 밀어 넣으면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되는 구조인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머드가드 장착 작업이 끝났습니다. 저 뒤쪽에 하나, 그리고 앞쪽에 하나, 또한 반대편에 두 개 있으니까 총 네 개의 머드가드를 장착해 준 셈입니다. 이쪽에 있는 나사 두 개씩 네 군데니까 여덟 개를 풀렀다가 다시 조이면 되는 작업이니까 아주 쉽습니다. 단 이 아래쪽에 핀을 제거했다가 다시 장착하는 작업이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데 어, 몇 개의 도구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끝쪽이 굽어 있는 리무버, 그리고 어, 작은 드라이버, 어, 또 주먹 드라이버라고 하죠. 이런 것이 있으면 좋고, 그리고 어, 이렇게 꺾어져 있는 드라이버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라고 하면 이렇게 제가 분리해낸 핀인데 이것을 다시 장착하지 마시고 동봉되어 있는 핀이 두 개가 소요되는데 네 개가 배송되어 오니까 이것을 가지고 장착하면 어, 일이 상당히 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닥에 이렇게 박스를 깔고 누워서 일하는 것이 또 하나의 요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원래 장착되어 있었던 mudguard인데 오늘 새롭게 장착한 mudguard하고 그 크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도 기능 면에서도 그만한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 제가 이렇게 간단한 작업을 해봤습니다. 저처럼 별로 손재주가 없는 사람도 이 정도 작업은 아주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담티비였습니다.